안녕하세요. 제가 이제 보이즈 투 플래닛 리액션을 열심히 하고 왔는데도 라이즈가 컴백을 안 한 거예요. <laughs> 그때 이제 끝나고 환승연애 사도 같이 달리고 싶다고 하신 구독자분들도 계시고 저도 또 보니까 재밌더라고요. 제가 환승연애 이는 열심히 봤고 쓰리는 좀 모르겠어요. 저는 별로 재미가 없어가지고 일, 이 화 보다가 그냥 하차했거든요. 근데 사 화는 꽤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오 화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현 X 공개한대. 일단 저 같은 경우 백현 윤영을 밀었지만 백현이 윤영한테 문자를 보내는 거 보고 아, 아니구나 <laughs> 이랬거든요. 아, 역시 현지였네. 현지님 너무 예뻐. 너무 예쁜데? 뭐야? 근데 좀 설렌다. <laughs> 사실 제 취향, 제 얼굴 취향은 우진님이시거든요? 근데 설레네요? <laughs> 어? 왜 저렇게 봐? 아니 근데 이게 자꾸 내가 백현님의 직업이 배우라는 걸 자꾸 이 기저에 있잖아. 그러니까 자꾸 자꾸 의심돼. <laughs> 지금 혹시 웹드를 찍는 마음으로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바라보고 계시는 건가 이게 지금. 근데 약간 현지님 좀 약간 약간 아직 마음이 있으신 건가?
내가 너 만날 때
이천십팔 년이면 지금 거의 뭐야 칠 년 전?
회사 입사 축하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의 친구였어.
헤어진 지 오 년 거의 된 거네? 이 정도 기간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처음에는 그런 생각 안 했는데 갑자기 제 친구한테 연락처 전화
왜냐면은 좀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다시 그 마음이 싹 틀 수도 있고, 아니면 완전 그냥 잊고 다른 사람 만나고 싶을 수도 있고, 이건 이게 좀
친구 오빠가
X가 저보다 근데 어떻게 믿냐 이랬죠.
재밌는 것 같아. 아, 군대? 아,
보여주겠다고 했어.
아, 나 군대, 아, 군대 뭐 어떻게 왜
<laughs>
근데 내가 너를 좋아하는 걸 증명할 수 없으니 군대에 있는 아니 그럼 손편지를 저런 식으로 받아본 적 있어요?
기다, 아, 군대? 아니 근데 무슨 손편, 군대 손편지 하나로 지금 <laughs> 이렇게나 길게 얘기를 해? 이러니까 지금 X가 지금 아직까지 오 화인데 아직까지도 백현 현지가 나오고 있지. 약간 패널 컷하고 클린본 보고 싶어요. <laughs> 너무 귀엽다. 어?
아, 왜 말을
오. 이천십팔 년에 저런 가르마가 유행이었나? <laughs> 아, 글쎄?
남들이 이제 군 생활이 되게 힘들다고 말을 하는데
어? 와, 근데 나 정말 대단하다. 아, 난 나의 이런 과거,
많이 먹었잖아.
아, 난 진짜 안 돼. 난 진짜 못해. 군 제대하고 거의 헤어진 거 아니야, 그러면?
현지는 이제 막 시작했고 군대도 제대했고 이러니까 선생님께서 차라리 지내라 너네 해가지고 가족들이랑 밥도 먹고 진짜 가족처럼 좋은 추억으로 저한테 남은 제가 뭔가 마음이 좀
현지 언니, 너무 힘든 연애를 한 거 아님? 어? 에? 하... 아, 그래요? 그럼 다행인데. <laughs> 글쎄, 난 잘 모르겠어. 어릴 때 저런 연애를 굳이 해야 하나.
그 친구가 좀 마주보고 시간이 안 맞으면 이별시켜서도 시간을 하기도 하고
<laughs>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
제대하고 나서 서운함도 커지고 그랬
에? 에?
미흡했던 것 같아요, 저는. 그렇기 때문에 그 갈등이 또 갈등을 만들고.
근데 그럴 수 있지. 어릴 때니까. 아니, 근데 이 년 사귀고 군대가 있었는데 그렇게 싸울 일이 있나?
그 친구랑 항상 싸웠고 진짜 뭐 말 가로수길에 예쁜 사람들 많아 이런 식으로.
아, 진짜 좀 최악.
그래서
너무 감정적으로 그때 생각했던 것 같아요.
근데 너무 초딩 싸움 아니야, 이런 거는? 이런 걸로 싸우냐? <laughs> 이 정도면 그냥 안 맞는 것 같아요.
못잔 적이 있었어요. 아예 한숨.
헤어진 지 오 년 되고 여기 나온 게 조금 그때랑 많이 달라졌더만. 둘 다 좀 많이 달라졌어. 그래서 다시 좀 마음이 생길 수도? 아닌가? 아, 사실 나 같으면 안 생겨. <laughs> 안 생겨.
그래서 적으로
근데 이러다가 또 입주하면 달라지면 그게 또 맛돌이야. 그게 또 재밌어. 아니 근데 너무 윤영한테 시선 고정 아니야 지금? <laughs> 어 뭐야? 아, 나 조금 느끼해. 아니 우진님은 정말 볼 때마다 볼이 빨개져 있구나. <laughs> 정말 술이 간에서 안 받으시나 봐요. <laughs> 그러니까 계속 윤영한테 호감이 있는 거지?
직업적으로 프로페셔널한 사람은 그렇더라고요.
대박 대박. 역시 약간 솔직해야 재밌는 것 같아.
그런
보는 입장에서는. 나는 나가면 솔직하게 할 자신 없어. <laughs> 자꾸 방송인 걸 막 생각하고 행동할 것 같아, 내 자신이. 아니 근데 내가 환승연애를 제대로 이 기억을 못하는 건지 원래 이렇게 직업 나이 공개를 늦게 하나요?
X가 없을 때는 정말 편하게 생각을 했는데 들어오자마자 차가워서 밑에가 차가워가지고
발이 원래 차가운 걸 알고 있는 거 아니야? 아 그니까 나 지금 둘이 벌써 반말을 해? 오, 그럼 지금 둘이 억 브로맨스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것도 곧 끝나나요?
있었고 음, 챙겨주는 아니, 기분이 오묘하더라고요.
이거 연기지?
감정이 막 소용돌 수가 없어요.
<laughs> 나 방금 오묘하더라고요 해서 약간 느꼈는데?
이건 정말 제가 저도 형도 해주고 싶어서
나 엔터 홍보팀이었거든? 나 배우 홍보팀이었거든? 나 아니 지현 X가 여기 있는 건가?
근데 오늘은
난 아직 안 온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? 지현님 X가? 원규 X가 윤영이라고 생각했거든. 근데 저는 일단 아주 지금 똥촉이니까 저도 똥촉이거든요? 네, 저도 똥촉이에요. 그래가지고. <laughs> 근데 뭔가 원규가 약간 어린 여자랑 사귄 것 같아가지고 지현님보다는 윤영님이 확실히 어려 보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난 윤영인 것 같다고 생각했어. 에?
청소 막 못하고 막 집이 정리를 잘 안 하는 여자.
아 잠깐. 자기 지금 현진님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아 근데 청소를 하는 걸 좋아해서
아까 화장실 청소해줬다며.
그 어차피 집을 맨날 청소하니까 그런 사람
아, 왜 저래? 아, 진짜 이건 아니지.
연애는
와, 근데 진짜 안 졸리냐? <laughs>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좀 사람이 도파민 터지니까 잠도 안 오나 봐. <laughs> 근데 진짜 지현님 완전 계속 직진이다. 나 솔직히 나 지현님 너무 귀엽고 막 말도 조곤조곤 해가지고 너무 좋거든요?
오늘 데이트를 신청을 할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. 막 그거를 보고 지연이랑 노는 거 진짜 재밌었네.
근데 아직 지현님이 다른 분이랑 데이트를 아직 안 했는데 <laughs> 아니 그리고 원규랑도 한 번 놀았잖아. <laughs> 근데 저런 멘트가 나온다고? 그냥 너무 마음에 드니까 그냥 일단 하는 거겠지? 진짜 어렵다. <laughs> 사랑 어렵다. 나한테 오래 덜덜. 근데 이분 지금 도대체 표정에 감정이 안 드러나셔, 원규님. 무슨 생각하고 계실까?
아, 나 우진님 좋은데.
나는 진짜 여자친구한테만 그런 거
얼굴은 귀엽게 생기셔가지고 관상에 약간 키가 없을 것 같은데 키가 크시잖아요. 나 너무 지금 연프를 무슨 아이돌 그런 거 보듯이 보고 있나? <laughs> 질투 개 있는 것 같은데?
질투가 많으시
않는다. 그거에서는 이제 질투라기보다 화가 나는 거지.
뭐라는 거야.
옳지 않은 거야.
근데 지금 뭐가.
나는
생각나는 사람이 없어요?
<laughs> 근데 나도 없어.
내 모든 걸 진짜 걸고 싶고 내 모든 걸 바치고
<laughs> 정말 부럽네요. 저도 그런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네요.
아, 그런 걸 첫사랑으로 생각하나.
우리 엄마 정도?
내가 처음으로 지켜주고 싶은 사람이 다시 한번 미친 듯이 사랑을 한번 해보고 싶어.
<laughs> 윤영님 지금 우참 중인.
어, 미친 듯이 사랑 언제 했었는데?
저분 지금 저- 자야 돼, 자야 돼.
꽤 오래됐.
어, 진짜요?
아, 왜 이렇게 쿨한 척해, 이 사람 진짜 솔직히.
난 내가
갑자기 엑소 속에선 또 왜 꺼내. 나 지금 불안하다. 아니, 지금 어떠한 컨셉을 가지고 지금 이것을 이끌, 이, 이어가고 계신 거야, 도대체. 우는 거 아니지? 아까 울면은 담 넘고 집에 가신다 그랬는데. 어? 나 봤어, 방금 눈물 떨어지. 그니까 사전 만남 할 때는 너무 멀쩡해 보이셨는데 갑자기 지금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되나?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러고 싶지 않은데 자꾸 나도 이, 이분의 직업이 <laughs> 배우라는 걸 아니까. 아 자꾸 그 색안경이 씌워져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 저 헤드폰에서는 무슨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을까? <laughs> 근데 약간 현지님이 엑스 소개서를 되게 잘 써주신 것 같아. <laughs> 아, 왜냐면 아까 들은 내용이랑은 흠, 이런 면도 있었겠죠?
기이지 말아야겠다.
아니 무슨 감정이야? 그러니까 무슨 감정이세요 지금 현재? <laughs> 혹시 지금 어떤 감정이신 거예요? <laughs> 와 카레 개 맛있겠다. 나 카레 개 좋아하는데 와 때깔 미침. 나 지금 먹고 싶다. 아니 마음 정리를 다 했다며. 근데 카레는 왜 만든 거냐고. 그냥 만든 거야?
현지 씨가 등장하자마자 요리를 마음을 잡았다고 했는데.
아니 아니 그니까. 아니 근데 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여출들? 아니 어떻게 이렇게 다 예쁘냐? 아니 세상에 예쁜 사람이 진짜 많아.
음.
헉!
거거든요.
이거 어떡해? 아니 진짜 이게 연출이 아니라고? 말하지 않으셔도 되는데.
그거는
음, 저 아닌데?
어? 누구예요?
에? 에? 근데 자기가 만들어놓고 저런 건 또 왜 하는 거야? 아니 어제 카레 하신다고 <laughs> 하셨다면서요 마트에서.
어, 지금까지 아침에
진짜 이상하다.
알 수도 있겠구나.
뭔, 뭔 소리야. 아니 아무도 몰라요. 아무도 생각 안 해요 그렇게.
그냥 되게 호불호 없는 음식이기도 하고 제가 카레를 좋아하기도 하고.
아니 왜. 네, 뭐 여튼 좋은 의도였다네요. 너무 근데 너무 의식하신다 <laughs> 솔직히. 와, 근데 진짜 패널 환연 패널 하기도 힘들다 진짜. 모든 것에 다 맞장구 쳐줘야 돼 진짜로.
너무 깊어가지고.
우리가 맛보
이런 용진님의 이런 억, 이런 억 같은 이게 너무 싫어요. <laughs> 어, 왜 이렇게.
거 좋아.
왜?
<laughs> 근데 여기는 헤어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, 이런 걸 알잖아, 습관을.
이게 잠이 원래 잠이 엄청 많은 사람.
사귀어서 아는데 진짜 개빡치거든요? <laughs> 그러니까 이거를 이해하려고 하지만 솔직히 좀 짜증이 나긴 하죠.
정말 많이 제 방에서 있을 때 아래에
나 같아도 좀 짜증나고 좀 신경 쓸 것 같긴 해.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. 저 새끼는 <laughs> 나랑 사귈 때는 맨날 처자고 싶다고 하더니 여기 와가지고는 신나가지고 새벽 다섯 시까지 쳐 떠들고 노네.
조금만 했으면 좋겠는데 왜 그래?
<laughs> 솔직히 이런 생각이 안 들 순 없겠죠. 아, 난 이렇게는 안 했을 것 같아. 왜냐면 내가 재회, 얘랑 재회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은 모르겠지만 그냥 이렇게 불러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부터가 좀 미련이 남아 보이는 것 같아.
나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까지 기분이
희두 나연처럼 이제 개싸워야 재밌는데. <laughs> 여기는 약간 유식님이 회피형 스타일인 것 같아요.
신경 쓰이지도 않아.
진짜로.
사실 유식 입장에서는 그냥 아니 약간 그러려고 나온 프로그램인데 뭐 어쩌라는 거지 싶을 수도 있지.
아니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을 하려면 아니 그래도 그랬는데 미안해 뭐 하면 되는 건데 이해라 그러니까 되게 너무 웃겨.
여튼 지금 보면은 민, 유식보다는 민경이 더 재회에 대한 그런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은데? 유식은 글쎄요, 잘 모르겠어요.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다른 사람을 만나고 알아보고 싶은 마음이 더 있으신 것 같은데?
민경 씨.
행복했으면 좋겠가지고 좋겠어가지고.
음? 에? 왜 우시는 거야? 아니 근데 그러니까 노선을 확실히 정해야 된다니까. 대화를 똑바로 하시던지 아니면은 붙잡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아 끝났어 미친. <laughs> 오늘 그냥 백현의 원맨쇼만 보다가 끝난 것 같은.
지금 이 자리에서 직업을 밝힐 수 있습니다.
와 드디어. 아 근데 원규님 한의사인 거 다 알아가지고.
나 없는데 엑소 소개가?
어?
아 이분 약간 습관성으로 거짓말을 하시는 것 같은데? 아니 자기 ex 바로 옆에 있는데 그리고 어제 ex 속에서 보면서 개울었으면서 뭔 소리야 진짜.
내가 없었을 때 무슨
여튼 오 화 잘 봤고요. 아니 이번 주에도 오, 육 화 다 두 개 하는 줄 알았는데 오 화만 한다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앞으로 십오 부가 남았는데 하나씩 하면 십이월 말에 끝나는 거잖아요. 내가 십이월 말까지 이거를 계속 볼까? 오늘 거 솔직히 뭐 본 거 같지도 않아. 왜 기억에 남는 거 없어 지금. 백현 X 속에서 보고 운 거 정도? 일단 다음 주 육 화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